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사십이 강 기독교 전래 이전의 천주교 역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다루기 전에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천주교 역사를 한국 교회사 안에 함께 다룰 수 있는가? 아, 지난 강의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러한 그 입장은 좀 낯설다는 표현을 제가 했는데요. 왜냐하면 그 로마 카톨릭 교회는 지금까지 종교개혁자들이 주장한 그 내용을 교리적인 면에서 단 한 가지도 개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면에서 한국 교회사 안에서 개신교와 천주교를 균형적으로 어, 함께 다루는 면에 있어서는 이제 조심스럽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도 로마 카톨릭 교회는 개혁되어야 할 교회이고 참된 교회의 표지를 완전히 회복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가 그 천주교 전래와 수난을 다루고자 하는 것은 그 천주교가 그 개신교가 한반도에 정착할 때 그 일조한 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그 천주교의 전래와 수난 정도를 살피는 것은 우리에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먼저 한반도에 로마 카톨릭 신앙이 처음 들어올 때는 그 임진왜란과 맞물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이 일어난 이후에 그 로마 카톨릭 교회 안에서는 이제 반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요. 특별히 이제 이 반종교개혁의 일환 속에서 어, 이그나티우스 노욜라에 의해서 어, 예수회가 창설되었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노욜라의 친구인 그 프란시스코 데 사비에르가 천오백사십구 년 팔월 십오일에 이제 일본에 입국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천오백사십구 년 팔월 십오일을 일본 기독교 시작의 이제 원년으로 어, 보는데요. 이제 이 그 사비에르가 이 년 동안 일본에 머물면서 이제 전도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사비에르는 어, 그 교토와 그리고 그, 그 주변 지역에서 이제 활동을 했는데, 이제 이 당시에 그 다이묘들, 그러니까 지방 영주들이죠. 그 이 다이묘들 중에서 이제 많은 개종자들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이묘들의 그 통치 아래 있었던 그 일반 그 주민들 역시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천주교 신앙을 갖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제 시작 속에서 어, 천오백칠십 년에는 약 삼만여 명의 이제 카톨릭 신자들이 일본에서 생기고요. 그리고 천오백팔십칠 년에는 십만 명. 사비에르 활동 이래로 어, 천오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약 이십만 명의 이제 기독교인들이 어, 일본에 이제 생겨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본 기독교인들을 기리시단이라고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가스파르 빌레라라는 이제 신부가 있었는데요. 이제 이 사람은 천오백오십육 년 일본에서 이제 그 적극적인 선교 활동을 했던 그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특별히 이제 조선 선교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 이분이 이제 천오백칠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에 보낸 그 예수회에 보낸 그 서신에서 다음과 같은 이제 기록을 살필 수 있습니다. 나는 지난 사 년간 여기에서 십여일이면 갈 수 있는 조선 왕국에 입국하려고 온갖 노력을 하고 있다. 이제 이러한 이제 내용을 살필 수 있고요. 또 천오백칠십일 년 십일월 삼일에 그 예수회에 보낸 그 서신에서는 이제 다음과 같은 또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중국과 일본 사이에 조선이라고 불리는 왕국이 있습니다. 그들은 용맹스럽고 활을 잘 쏘며 갖가지 무기를 지니고 있고 특히 활로 무장하고 말을 타고 싸우는데 매우 능숙합니다. 그 보물 같은 땅은 그곳을 가치 있다고 여기는 누군가를 기다릴 것입니다. 저희가 그곳에 들어간다면 적절한 시기에 많은 결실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특별히 이제 이 서신에서 그 조선 땅을 개척하기 위해서 선교사 한 명을 이렇게 이제 파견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그러한 이제 내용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임진왜란 이전까지 외국 선교사들의 조선의 인식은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았던 것, 긍정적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천오백칠십팔 년 십일월 팔일에 그 프레네스티노 이제 신부가 그 예수에 보낸 이제 서신에서 이제 다음과 같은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분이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조선을 이제 야만적이고 난폭한 섬 사람들로 이제 표현했는데요. 특별히 포르투갈 배를 빼앗고 그 배에 탄 사람들을 모조리 죽였으며 살아서 나온 사람은 하나도 없다. 이제 이런 기록을 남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이러한 이해는 일본이 그 의도적으로 조선에 대한 서양인들의 접근을 막으려고 한 결과 속에서 이렇게 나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이제 이 임진왜란과 관련하여서 처음 이제 조선 땅에 입국한 이제 신부가 있었는데요. 그 신부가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스페데스 신부를 우리가 조선에 최초로 이제 들어온 이제 외국 선교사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가 왜 들어왔냐면 임진왜란 때 고니시 이제 우리에게 이제 소서행장으로 그 알려진 그 장군의 그 요청에 따라서 천오백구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이제 조선에 입국했습니다. 이제 임진왜란 때 그 조선 포로들은 대략 그 오만여 명으로 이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서 칠천 명 정도밖에 조선으로 어, 귀환하지 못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일본에 남은 그 대부분의 포로들은 이제 일본에서 종살이를 했고, 이제 그 일부는 인도의 고아, 마카오, 이제 이탈리아 등지로 이제 노예로 이제 팔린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몇 가지 실예를 우리가 들면요. 이제 프랑스 역사가 그 빠제의 일본 교회사를 우리가 보면 이제 다음과 같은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사일 그 나가사키에서 개최된 예수의 선교사의 기록에 의하면 육 년 동안 일본에 잡혀온 상상수, 상당수의 조선인 포로가 나가사키 지역에서 매매되었다. 포르투갈 상인은 이를 통해서 막대한 이익을 챙기고 있었다. 이 지역의 일본인은 조선인들을 포르투갈인들에게 전매하기 위해 각지를 찾아다녔다라는 이제 우리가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선 그 포로들이 그 한 노예로 팔렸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스페인의 무역상 아빌라 지론의 이제 일본 방문기라는 이제 기록에서도 다음과 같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선인 포로들을 가득 실은 선박들이 들어왔으며 이 포로들은 매우 싼 값으로 팔려 나갔다. 이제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몇 해 전에 이제 그 방송으로도 소개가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최초로 유럽 땅을 밟은 이제 조선인이 있는데 이제 그 사람이 안토니오 꼴레아입니다. 안토니오 꼴레아. 그러니까 이제 이 안토니오 꼴레아 역시도 이제 그 어, 저 임진왜란 당시에 그 조선인 포로로 이제 잡혀왔는데 그 이탈리아 상인 그 프란체스 칼레티가 이제 다섯 명의 조선인 노예를 샀는데요. 그 이제 유럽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 네 사람은 이제 인도 고아에서 모두 해방시켜 어, 주었고, 이제 그러나 이제 그 중에 그 한 사람은 이 그 칼레티에게 이제 부탁을 해서 이제 이탈리아까지 함께 가겠다라고 이제 그 간곡하게 이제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것과 관련하여서 이제 결국 이 칼레티가 그 노예가 아닌 하인의 신분으로 이 이제 조선 사람 한 사람을 이제 그 이탈리아 피렌체까지 도달 이제 데려간 것이죠. 이제 이후에 이제 그 이탈리아에서 이제 이 사람은 그 안토니오 코레아라는 이제 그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는데요. 이제 그 상인으로 그러니까 이제 성공한 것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것과 관련하여서 이제 그 당시에 이탈리아에서 그 유학 중이었던 이제 독일 화가 루벤스가 이제 그 초상화를 그릴 정도로 이제 이 안토니오 코레아는 그 큰 그 상인으로 이제 성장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피렌체 상인 그 칼레티의 어떤 여행기에 보면 이제 이런 기록이 있는데, 지금쯤 이제 아마 천육백육 년 정도인데요. 지금쯤 안토니오 코레아는 자유의 몸으로 로마의 거리를 거닐고 있을 것이다. 이런 이제 표현을 확인하고 있는 걸 살필 수 있습니다. 이제 또한 그 일본의 포로로 끌려간 조선인들 중에서 천주교로 개종한 그 사람들이 약 칠천여 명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그러나 그러니까 천육백십사 년에 도쿠가와 에이야스에 의해서 그 기독교 박해가 일어나는데요. 특별히 천육백삼십 년대까지 이 박해가 지속이 됩니다. 이제 이때 많은 이제 조선인 순교자들이 나왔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 실례로 이제 천팔백육십칠 년에 교황 비오 구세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시기에 그 순교당한 이백오 명의 이제 사람들이 시복이 되었는데요. 이제 그들 중에 아홉 명이 한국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하지만 그 임진왜란 그 이전에 몇몇 그 유럽 선교사들의 조선에 대한 관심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들에 의한 선교는 직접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 이뿐만 아니라 임진왜란 때 일본군의 군종 신부로 온 그 세드베데스도 한국인에게 직접 선교했다는 증거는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이제 그 목적은 전쟁에 참여한 일본군의 그 신앙을 위해서 그 한국에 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 잡혀간 그 한국인 포로들을 살폈고요. 그리고 또 그 포로들 중에 많은 그 천주교 개종자들이 있다는 것도 저희가 살폈습니다. 그 이것을 살핀 이유는 그 하나님은 이제 모든 시대 속에서 그 여러 일들을 통해서 그분의 구원의 역사를 현재에서뿐만 아니라 과거에서도 펼쳐 나가셨다는 것을 제가 이제 확인시켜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많은 부분에서 왜곡되었다고 하는 신앙을 위해서도 목숨을 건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있었다는 사실을 상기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그 바른 신앙을 위해서 어떻게 이제 해야 하는가를 숙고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번에는 그 중국을 통한 그 조선의 그 천주교 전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로마 카톨릭 교회의 한반도 전래는 그 선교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제 처음 중국을 통해서 서양 문물과 함께 들어온 서적들을 통해서 어 이제 소개된 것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예수의 신부인 그 마테오 리치가 그 천오백팔십이 년에 처음 중국에 도착했는데요. 이제 오랜 동안 그 소주와 남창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마테오 리치는 천육백일 년에 북경에 도착해서 그 동료 신부인 판토자와 함께 중국 황제 신종을 알현했는데요. 이때 자명종, 그리고 천학실의, 교우론, 서학기법, 천주실의, 양의 현람도 등을 이제 선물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로마 카톨릭 교회의 어떤 교리서, 그리고 어떤 지도, 그리고 이제 천문학과 관련된 그러한 이제 물품들을 이제 전해준 것이죠. 이제 또 이제 천육백삼십육 년에 이제 그 병자호란이 일어났는데요. 이 병자호란 때 그 소현세자가 청나라의 벌모로 잡혀갔습니다. 이때 이제 그 이 소현세자가 예수의 신부인 그 마담 샬과 교류했다는 그 기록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담 샬은 그 서양 지식에 깊은 관심을 이렇게 이제 가진 소현세자가 그 조선으로 돌아간다는 이제 소식을 듣고 지구본을 포함한 과학 관련 물품뿐만 아니라 특별히 이제 종교 서적과 예수의 초상도 이렇게 이제 선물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소현세자가 아담 샬에게 보낸 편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기록입니다. 어제 천만 뜻밖에도 보내주신 천주상, 천구의, 천문서, 여러 서학서 등의 선물을 배수하옵고 제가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옵는지 귀하는 상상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서둘러 서너 권의 책을 탐독해보니 정신수양과 덕성함양에 적합한 도리가 명확하게 구비되어 있음을 즉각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종교서적과 예수의 그 초상은 조선에 반입했을 때 종교 그리고 문화적인 어떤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소현세자는 다시 그 아담 샬에게 이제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러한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종교서와 그 예수의 초상은 고국에 가지고 가고 싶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천주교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단시되어 천주의 존엄에 누를 끼치게 되지 않을까 우려해서 다시 돌려보냅니다. 제가 답례로 어떠한 귀중한 물품을 보낸다고 해도 당신의 은혜에 비하면 매우 보잘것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현세자는 천육백사십사 년 일월에 이제 구 년간의 인질 생활을 끝내고 이제 조선으로 돌아오죠. 이제 하지만 그 부친 인조의 경계심 속에서 귀국한 지 칠십여일 만에 이제 그 독살되어 이제 죽습니다. 그 소현세자의 안타까운 죽음은 그 기독교와 서양 문물이 조선에 훨씬 빨리 그리고 폭넓게 에, 전해질 수 있었던 기회를 놓친 것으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이제 여러 기록들에서 어, 그 천주교 신앙이 조선에 소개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몇 가지 대표적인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이수광이 쓴 그 지봉유설에서 그 천육백십사 년에 이제 기록된 것인데요. 마테오 리치의 천주실의가 이렇게 이제 그 소개되고 어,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수광과 동시에 살았던 그 유몽인도 어우야담에서 마테오 리치의 그 천주실의와 그 천주교 교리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또 이와 함께 그 허균이 천주교를 이렇게 믿었다는 그런 그 사실도 어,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천육백삼십일 년 그 정두언이 천주실의 등의 그 한역 서학서와 서양 문물들을 이제 중국으로 이제 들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십칠 세기 말에는 그 정권을 잃고 이제 초야에 묻혀 사는 남인 유학자들 중심으로 그 천주교를 학문, 즉 그 서학 혹은 천주학으로 이제 연구했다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그 이익과 그의 제자인 그 안정복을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십팔 세기 중엽에 이르러 이제 천주교는 학문이 아닌 그 종교로 이해되었는데요. 이제 숙종 십이 년 그네 천주학이 그 민간에게도 많이 알려져서 금지시켜야 한다는 그런 논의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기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번에는 그 기독교 신앙으로서 천주교 전래와 박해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랫동안 천주교는 조선에서 학문으로 그 이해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십팔 세기 중엽 이래로 이제 기독교 신앙으로 이해되고 이제 전래되기 시작했는데요. 에, 특별히 그 이것과 관련하여서 이제 조선에서는 이제 천주교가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제 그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조선의 국가 이념은 성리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리학은 그 양반 사회의 사회 지배를 정당화하는 통치 이념이자 동시에 그 지배계급의 종교적인 의미 체계이기도 하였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과 관련하여서 이제 조선에서 천주교와 그의 가르침은 유교적인 사상에서 벗어난 이단으로 인식될 수밖에 없었고, 당연히 이제 핍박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이제 뭐 공자가 이런 표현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단을 전적으로 공부하면 해가 될 뿐이다. 아무튼 이제 이러한 그 가름침 속에서 그 조선의 이제 그 지배 계급은 그 천주교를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주교는 정도에서 벗어난 것으로 견제와 제재의 대상이 되었고요. 이제 결국 이제 그 천주교가 확산될수록 이제 박해는 기정사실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여러 이제 그 사건들이 발생하는데요. 이제 그 대표적인 것들을 한번 살펴보죠. 천칠백칠십칠 년 이제 정조 오 년에 이벽, 권신일, 권철신, 정약정, 정약용 등 이제 남인의 유학자들이 서학에 관심을 가지고 한강변에 이제 주어사에 모여 이제 토론을 하였습니다. 그 토론은 단순히 이제 학문적 토론이었을 뿐만 아니라 어떤 이제 천주교 신앙을 이렇게 소개한 그러한 장이기도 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승훈은 천칠백팔십삼 년에 그러니까 부친 이동욱이 서장관, 이제 이 서장관이라는 것은 하나의 직분인데 외국의 사신들 중에 기록을 담당하는 이렇게 이제 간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제 서장관, 이제 이동욱이 서장관으로 이제 북경에 갈 때 함께 가서 천칠백팔십사 년에 예수의 신부 그라몽에게 이제 세례를 받고 베드로라는 이제 세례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승훈은 조선으로 올 때 이제 천주교 교리서와 십자가 성패 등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천주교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아주 그 커다란 자극을 불러일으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벽은 이제 이승훈을 통해서 얻은 교리서를 통하여 신앙에 더 깊은 확신을 얻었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천칠백팔십사 년 구월에 이벽은 그 이승훈에게 그 천주교 인근의 자신의 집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전도해서 상당수의 이제 그 동지들을 얻게 되는데요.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김범우라는 그 사람의 집에서 예배를 이제 드리게 됩니다. 하지만 천칠백팔십오 년에 그 이 신앙 생활이 이제 적발이 되어서 그 김범우가 형조에 잡혀가 이제 혹독한 이제 형벌을 받고 어, 단양으로 귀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사건을 일반적으로 을사추조 적발 사건이라고 부르는데요. 아무튼 이제 이 사건 이후에 그 흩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이제 모이게 되었는데요. 이때 이제 사람들은 그 성직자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권일신을 이제 주교로 세우고 이승훈, 이단원, 유항검, 최창현 등을 신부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북경에 머물고 있던 주교 구하배는 평신도가 행할 수 있는 성례 시행만 인정하고 성직 제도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대신에 중국인 신부 주문모를 이렇게 이제 선출을 해서 천칠백구십사 년에 그 몰래 조선으로 이제 파견을 합니다. 천칠백팔십오 년 을사 추조 적발 사건 이래로 그 조선 사회에서 천주교는 이제 지속적으로 박해를 받게 됩니다. 천칠백구십일 년 그 신해 박해, 천팔백일 년 신유 박해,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 박해, 천팔백사십육 년 병오 박해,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 외에도 많은 이제 수난을 겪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신자 수는 계속해서 증가하여 천팔백육십삼 년에 그 천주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대략 만 구천칠백사십팔 명 정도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교황 그레고리 십육 세는 천팔백삼십구 년 그 기해박해가 일어나기 전인 천팔백삼십일 년 구월 구일에 북경 교구로부터 온전히 독립된 그 조선의 독립된 교구를 승인합니다. 그러니까 로마 교황청으로부터 조선의 천주교가 공식적인 그 교구로 승인을 받은 것이죠. 이제 결과적으로 한국의 천주교 역사는 순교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에서 발생한 박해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가르침이 유교에 기초한 기존의 사회 종교 질서와 윤리적인 가치관을 위협하는 사상으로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사 거부라든가 신분 철폐가 특별히 그 조선의 유교 사회에 큰 어떤 그 부담감을 준 것이죠. 그리고 조선 후기의 정치적 혼란과 관련하여서도 큰 희생을 치른 면이 있는데요. 어, 즉 종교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조선의 붕당 정치에 휘말려 큰 희생을 치루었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제 정리하면 그 천주교 전래와 수난의 의미는 하나님의 섭리적 입장에서 다음과 같이 핵심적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조선에서 그 서양에 대한 그 인식과 새로운 종교에 대한 인식은 그 세계간의 충돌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한국의 천주교 전래와 수난의 역사는 한국 역사에서 서양 문물과 서양 종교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갖도록 한 시기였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조선의 천주교 전래와 수난의 역사는 개신교가 들어올 때 서양 선교사와 서양 종교를 별다른 저항 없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게 한 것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개신교 이전의 천주교 역사는 개신교가 한반도에 전래되는데 한 선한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으로 오늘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